창렬 프로스트 Starting lineup. Top
자, 문도 노려보는데 11까지 오면은 잡아낼 수 있나요?
안 돼요.
아, 저거 문도
좀 애매하거든요.
안 죽을 것 같죠?
아우.
신드라가 또 와주고요. 아, 엿보기 구멍, 로복, 문도 단단해요.
이거는 터져라.
지금 코어가, 아, 또 바이가 여기서 잡아가 커져라 지금 썼죠?
엿보이기 구멍 정글
이럴 게 없습니다. 이거 그냥 해볼만 하죠. 아, 딜중지! 성공했어요!
아카마 미드
그냥 쓰고, 아, 그래도 못 썼네요. 이거 어쨌든 죽죠. 뒤에 11은 신드라한테 그냥 끊겼고요.
환상 AD carry
자, 유치한 썼어요. 들어갑니다. 블라디미르 2인궁. 테이 좋고요. 양쪽에 딜러진을 지금 갈라놔 버렸어요. 일단 카직스 잡아냈는데 성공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추가적인 한타. 아, 이거 지금 루시안이 잘해주고 있죠. 이거 트리플 킬 나올 것 같고요.
노원 이승용 서포트
아, 지금 또 커져라. 이렇게 의미 없게 쓰였고요. 메뚜기 물렸어요. 3명 끌었고요. 일단.
지기 우왁굳TV 리그오브레전드 토너먼트 2014.